속보입니다. 최근 움직임이 심상치 않던 일본이 대규모로 쳐들어왔다는 소식입니다.
부산진 현장에 나가 있는 역사짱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역사짱 기자.
저는 지금 부산 진성에 나와 있습니다. 부산 진성은 이미 적에게 할랑되었습니다. 조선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것은 실제 상황입니다.
어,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동래성이 함락되고 동래부사 송상현이 전세했습니다.
동래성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조선 기자.
こんにちはね、皆さん。
천오백구십이 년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이끄는 일본군은 명을 정벌한다는 명분 하에 조선에 대한 대대적인 공격을 감행한다. 이백여 년간의 평화에 젖어있던 조선은 피로 물들 육 년간의 참혹한 전쟁을 맞이하게 되었다. 역사는 이것을 임진왜란으로 기록한다.
적이 빠른 속도로 한성으로 올라오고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겠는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 싸우는 장수인 신립을 볼에 맞게 하시옵소서.
신립. 그는 조선의 북방 최전방 국경에서 여진족을 토벌하며 이름을 날린 당대 최고의 장수였다. 그는 조선의 운명을 어깨에 짊어지고 일본군의 진격을 막으러 출정한다.
여기 탄금대에다 진을 친다. 등 뒤에 강이 있으니 다들 도망갈 생각하지 말고 죽기를 각오하고 싸워라! 돌격하라! 우와!
돌격 앞으로!
돌격하라! 버스사라!
조선의 희망을 건 신립의 정예군은 충주 탄금대 전투에서 전멸한다. 일본군은 먹이를 노리는 야수처럼 빠른 속도로 조선의 수도 한성으로 진격해왔다.
전하, 큰일입니다. 신립이 전사하고 그의 군대가 모두 전멸했다고 합니다. 적이 벌써 한성 가까이 왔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도망가자.
조선의 국왕 선조는 한성을 버리고 개성과 평양을 거쳐 의주까지 파천한다. 그리고 전쟁 발발 이십 일 만인 천오백구십이 년 오월 이일 조선의 수도 한성은 일본군에게 넘어간다. 국왕이 백성들의 기대를 저버린 채 도망가고 수도가 함락되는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은 조선. 그러나 이러한 위기 속에서도 빛나는 영웅들이 등장하기 시작한다.
의병에 지원합시다. 우리 가족과 우리나라를 우리 손으로 지킵시다!
조선 백성들은 당하고만 있지 않았다. 변변한 무기조차 구하기 힘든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그들은 자신들의 가족, 친척, 고향을 지키기 위해 일어난다. 이들을 바로 의병이라고 부른다.
위기에 빠진 나라를 구하기 위해 우리 의병들이 나설 차례이요. 외놈들에게 본때를 보여줍시다. 우리도 당하고 있을 수만은 없지. 싸우다 죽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싸우러 가자고. 이 나라는 우리가 지킬 테니 안심하시오. 우리 승려들도 가만히 있지 말고 나라를 위해 싸우러 가세. 적들을 물리치고 위기에 빠진 우리나라를 구하자! 모두 나를 따르라! 반격을 시작해볼까?